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엄니! 엄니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아! 아, 나 어떡해! 아!
주택화재는 우리나라 전체 화재의 십팔 퍼센트이며 이 중 화재 사망자 비율은 전체 중 절반에 가까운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주택화재 발생은 인명, 재산 피해가 많은 화재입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불을 무작정 끄려고 하기보다는 상황 판단을 통해 안전하게 집 밖으로 대피하고 일일구에 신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택에서 화재로 인한 부상 비율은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 삼십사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나는데, 물론 어르신들은 거동이 느리고 불편하신 이유도 있겠지만 부주의로 인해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주의로 인한 화재는 흔히 담배꽁초, 음식물 조리, 전기, 기계적 요인, 방화 등 여러 요인이 있는데, 오늘은 음식물 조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화재와 잘못된 콘센트 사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 화재를 중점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주택 화재가 자주 발생하는 장소는 바로 주방인데요. 조금만 방심해도 뜨거운 열을 내며 화재가 발생합니다. 특히 음식물을 조리하실 때에는 다음 영상과 같은 상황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가스레인지 위에 튀김 요리 중 불이 붙었다면 가스레인지 스위치를 우선 끄고 뚜껑을 덮어두어야 합니다. 손잡이가 긴 프라이팬을 사용할 때는 무심코 건드려서 쏟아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가스레인지 안쪽으로 두도록 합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여 요리를 하다가 불이 난 경우에는 가스레인지 스위치를 우선 끄고 뚜껑이나 젖은 천으로 덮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잘못된 후라이팬 손잡이 방향에 의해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인데요. 복지관 직원분들이 직접 재현 영상을 준비했다고 하니 확인해 볼까요?
예, 음식은 잘 돼가고 있냐?
네, 어머니.
오늘 최씨 아저씨, 김씨 아저씨, 박씨 아저씨 니네 시아버지 초대한다고 했는데 국전 간짜장게 잘 봐라.
네, 잘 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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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웬일이야. 너 초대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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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가정에서 기름을 사용하여 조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높은 온도의 기름에 물이 닿으면 기름이 튀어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식용유 화재는 일반 화재처럼 물로 끄면 물이 수증기가 되면서 유증기와 섞이게 되어 화재가 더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K급 소화기를 사용하여 진화해야 하는데 주방에는 항상 K급 소화기를 비치하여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K급 소화기는 무엇이며 K급 소화기와 일반 소화기는 무엇이 다를까요? K급 소화기는 키친의 앞자를 따서 이름 붙여졌는데 외관이 빨간 소화기와는 다르게 이렇게 은색을 띠고 있으며 주방에서 사용하는 소화기로 유류 화재 진압에 도움이 됩니다. 그에 반해 일반 소화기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빨간색 소화기로 일반 화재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또한 어르신들이 사용하기에 간단한 투척용 소화기, 스프레이 소화기 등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하지만 당황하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사용 방법을 숙지해 두시면 당황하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이 흔히 할 수 있는 실수 중에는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잠드는 경우가 있는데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져서 두려우신 분들은 주택화재 경보기를 설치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주택화재 경보기란 열이나 연기를 감지해서 화재가 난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주무시는 동안에 화재가 나더라도 깨워줄 수 있어 주택에는 반드시 주택화재 경보기를 설치하셔야 합니다. 이곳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적은 비용으로 구입 가능하니 꼭 설치 부탁드립니다. 주방 화재는 예방도 중요하지만 불을 사용하고 있으실 때는 절대 자리를 비워선 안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주방에서는 위에서 설명드린 화재 이외에도 잘못된 콘센트 사용으로 인한 화재도 흔히 일어납니다. 콘센트 하나에 여러 개의 전기기구를 연결하여 사용하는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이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요. 하나의 콘센트에 여러 개의 전기기구를 연결하게 되면 콘센트 온도가 상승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한 콘센트에 여러 플러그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르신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문어발식 콘센트의 위험성을 영상으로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개의 콘센트에 문어발식으로 여러 개의 전기기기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또 전선 용량보다 용량이 큰 전기기기를 사용하는 경우 등에 과전류가 발생하여 매우 위험합니다. 그리고 누전은 전류가 전선이나 기구에 정상적으로 흐르지 않고 새어나와 가까이에 있는 금속이나 기타 전기가 잘 통하는 물체에 비정상적으로 흐르는 것을 말합니다. 단락이란 합선과 같은 의미로 전기 회로의 양극과 음극으로 된 두 전선이 맞닿아 스파크나 불꽃이 동시에 일어나고 고열이 발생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전기 화재는 전체 화재의 이십칠 점 구 퍼센트로 부주의 화재 다음으로 높습니다. 전기 화재는 과연 어떻게 발생할까요? 흐르는 전기에 먼지를 둡니다. 전기에 불이 붙으면서 먼지뿐만 아니라 습기가 있어서 화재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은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주방에서 안전하게 전기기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은 자제해주세요. 음식 조리 시 전기 후라이팬 등 전기 가전제품을 한꺼번에 사용할 경우 전선 과부하로 화재가 일어날 우려가 있으므로 가급적 동시에 사용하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두 번째, 덮개가 있는 콘센트를 사용하거나 안 쓰는 콘센트는 콘센트 마개를 사용해 주시고 외출 시에는 전기 코드를 빼놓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셋째, 제품 전선의 피복이 벗겨진 부분은 없는지 반드시 먼저 확인하시고 사용해주세요. 벗겨진 피복은 자칫 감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절연 테이프로 보수하거나 가급적이면 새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물 묻은 손으로 전기 제품을 접촉하지 말아주세요. 음식을 하다 보면 물기 묻은 손으로 전기 제품을 만지는 경우가 있는데 콘센트 연결 부위만 닿지 않으면 되지 라는 안일한 생각이 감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마른 수건으로 손을 닦은 후 전기 제품을 사용하세요. 마지막으로 누전 차단기는 매월 한 번씩 점검해주세요. 감전이나 전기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매월 일 회 집안에 있는 누전 차단기의 정상 작동 여부를 점검해주세요. 지금까지 주방에서 일어날 수 있는 화재의 유형과 예방법을 설명해드렸는데요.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전선 코드에 손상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고 전기제품 구입 시에는 가격보다 더 소중한 케이에스 안전 인증 마크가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기제품의 전선에 무거운 물건이 눌리지 않도록 주의하신다면 화재로부터 안전해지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는 사진과 같이 스티커를 부착하는 것만으로도 화재 진압이 가능한 소화기가 개발되었다고 하는데 스티커 부착만으로도 불이 옮겨 붙는 것을 막아주니 어르신들의 근심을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에는 무리하게 초기 진화를 시도하기보다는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여 신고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불나면 대피 먼저! 그리고 화재 신고는 제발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신고를 하실 때에는 우선 화재인지 구조 구급사항인지 재난 유형을 먼저 말씀해 주시고 재난이 어디에서 발생했는지 발생 위치를 설명해 주신다면 저희 소방대원들이 빠르게 출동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을 퀴즈로 풀어볼까요?
불이 나면 가장 먼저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요? 일 번 불나면 대피 먼저, 이 번 불나면 울기 먼저, 삼 번 불나면 현금 먼저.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다음의 방법으로 퀴즈에 참여해주세요. 정답을 맞추시는 분들께는 소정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